고마워요.
제가 할 일인데요, 뭐.
보이시한 외모에 허스키한 목소리, 게다가 단발까지 잘 어울리는 그녀. 그녀는 누구일까요? 오늘 소개할 배우는 바로 이주영입니다. 유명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에서 마연이 역을 맡아 출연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낯이 익은 배우이기도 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녀를 이렇게 TV에서 만나지 못할 뻔한 걸 혹시 아시나요? 그녀는 대학교에서 체육을 전공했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6개월간 체육과 입시를 준비하다 논술로 합격해 대학에 갔다고 합니다. 그러나 운동에 큰 꿈이 없던 이주영은 당시 연극 관련 교양 수업을 들으면서 점점 흥미를 키웠고 결국 충동적으로 연기과로 전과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대학에 들어가기 전까지 한 번도 연극을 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대학교 재학 당시 교양 수업으로 일주일에 한 번 대학로 연극을 봤었고 덕분에 연기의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물론 처음 하는 연기가 마냥 쉽지는 않았습니다. 이주영은 전과를 해서 이방인 취급을 받았고 환영받지 못하는 분위기에서 적응하기 힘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녀가 연기를 끝까지 할 수 있던 건 이것저것 해본 것 중 연기가 가장 마음에 크게 와닿았고 결정적으로 힘들었지만 버틸 수 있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연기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연기라는 것은 자신을 돌아보게 해주고 이면적인 것도 발견하면서 정화시킨다고 말이죠. 그렇게 연기를 하면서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갖고 정체성을 확립하다 보니 연기에 올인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이주영의 순수한 마음은 첫 상업영화 춘몽에서부터 돋보이기 시작했는데요. 배우 한예리가 맡은 예리를 좋아하는 주영 역으로 등장하는데 조연으로 출연함에도 불구하고 예리를 둘러싼 남자들을 제치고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면서 이주영이 어떤 배우인지 확실히 관객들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제가 이주영 배우를 기억하게 된 계기는 KBS에서 방영된 드라마 스페셜 집우집주에서였는데요. 거기서 나온 이주영 배우를 보고 와, 멋지다 라고 감탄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한 성별이 다른 성별의 매력적인 요인을 나타내기 쉽지가 않을 텐데 배우 자신도 스스로의 매력을 아는지 주로 그러한 매력들을 발산하는 연기를 했는데요. 앞서 언급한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에서는 트랜스젠더로서 당차면서도 확고한 목소리를 냈다면 주연으로 열연한 영화 메기에서는 개성 넘치는 인물을 현실감 있게 표현하며 배우라면 어떤 캐릭터인지 간에 자신의 모습을 투영시킬 줄 알아야 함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곧 있으면 그녀가 주연으로 출연한 영화 야구소녀가 개봉합니다. 독립영화에서 늘 자신의 목소리를 내던 그녀가 가졌던 꾸밈없이 소박한 연기에 대한 열정이 오래도록 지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